AI에게 리플 100만원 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물어보니 놀라운 답변을 주는데요. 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7월 한 달간 리플이 85%의 상승률을 보여주며 시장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주봉 기준 작년 10월부터 12월에 보여줬었던 대상승 이후 약 7개월 만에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2018년도의 고점을 확실하게 갱신하지 못했기 때문에 언제 5,000원 위로 신고가를 달성해 줄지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XRP의 거래대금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훨씬 웃돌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2,100억, 이더리움은 3,000억 대비 XRP는 약 4천억에 가까운 거래량을 보여줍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7년간의 횡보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리또속이라는 오명을 갖고 있었지만 지난 10월에서 12월 대상승 이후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지난 5년간의 SEC와의 법적 공방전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종료가 되면서 리플은 이제 날개를 달게 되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추후 ETF 승인과 금리 인하 전망까지 분석하며 최대 123달러 도달 가능성에 대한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어지고 ETF가 승인이 된다면 월가 자금 및 많은 기관 자금이 XRP에 직접 유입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미국은 달러를 엄청나게 찍어내면서 달러의 가치가 폭락했었고, 반대로 쓰면 쓸수록 소각되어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 XRP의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은 현재 전세계 50개가 넘는 중앙은행과 CBDC 구축 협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국가가 발행하는 코인 사업의 파트너십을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리플의 가장 큰 호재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은 XRP의 15분봉 차트입니다. 차트에 보이는 파란색과 빨간색의 화살표, 그리고 파란색의 띠와 빨간색의 띠는 제가 직접 만든 리플 예언 지표입니다. 이 지표만 있다면 롱 포지션 타이밍과 숏 포지션 타이밍을 자동으로 알 수 있는데요. 최근 9월 7일부터 매매 기록을 살펴보면 9월 7일 오전 9시에 파란색 바탕의 화살표가 지표상 나타나면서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포지션에 진입하였고, 당일 오후 11시에 대상승이 나오며 약 4.2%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만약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하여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하루 만에 약 21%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만 매수 매도를 하여도 레버리지를 잘만 이용한다면 20%에서 30%씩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5분봉에 적용하여 단타 매매에도 리플 예언 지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5분봉으로 본다면 그 변동성이 훨씬 더 잘 보이게 되며 지표의 포지션 진입 시그널도 더 자주 출현하게 됩니다.
24시간 동안 7번의 포지션 진입 시그널이 나왔고 지표의 시그널대로 매매를 진행하였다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계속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언 지표의 파란색 구름과 빨간색 구름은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보여주는데요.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온 이후 파란색 구름은 강력한 지지가 되어 캔들이 해당 구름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롱 포지션을 유지하는 도중 캔들이 파란색 구름 아래로 내려올 것 같으면 지표가 빠르게 파악하여 포지션 정리 및 숏 포지션 시그널을 띄우게 됩니다. 그렇게 진입한 롱 포지션을 정리하면서 약 3.25%의 수익률이 발생했고 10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을 시 약 32% 가까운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매수 시그널은 오후 1시에 나왔고 매도 시그널은 오후 6시에 나왔기 때문에 5시간 만에 레버리지 10배를 이용하여 32%의 수익을 기록하게 됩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에도 해당이 됩니다. 롱 포지션 종료 이후 빨간색 숏 포지션 시그널이 포착되어 진입을 합니다. 숏 포지션 시그널 이후 빨간색 저항 구름 아래로 캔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표가 강한 저항을 정확하게 표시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숏 포지션 시그널 이후 박스가 없는 화살표를 볼 수 있는데 이는 해당 포지션의 추세가 현재 굉장히 강하다는 걸 표시해줌으로써 포지션 진입 후 홀딩에 대한 강력한 근거를 제시해줍니다. 그렇게 강력한 매도 압력 추세로 인해 포지션을 끌고 간 후 추후 빨간색 저항구름 위로 캔들이 올라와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처럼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예언 지표는 다시 한번 롱 포지션 시그널을 만들어주며 포지션을 종료하게 됩니다. 지표의 시그널대로 숏 포지션을 매매하였다면 포지션 진입과 종료까지 약 2.74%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었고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하였다면 약 27% 정도의 수익을 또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촬영일 기준 롱 포지션 시그널이 출현했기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을 하였으며 시그널이 자주 출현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세 반전으로 인한 큰 상승이 나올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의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오른쪽 상단의 주요 캔들에 대한 multi time frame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타임 프레임을 확대해서 보면 몇 분봉이 현재 어떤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5분봉은 현재 bullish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15분봉과 60분봉은 bearish, 4시간봉은 bullish, 1봉은 bearish라고 되어 있는데요. Bearish와 bullish는 주식시장 용어로 bearish는 하락세 또는 하락장을 뜻하며 bullish는 상승세 또는 상승장을 뜻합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추세와 단기 추세를 한 번에 타임 프레임에 표시해 줌으로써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눈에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 흐름에 맞는 매수매도 타점 시그널까지 한 번에 보여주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이 지표만 잘 활용한다면 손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저에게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트레이딩뷰에서 XRP 차트를 킨 후 화면 오른쪽에 프로덕트를 누른 후 파인 에디터를 킵니다. 그러면 현재 기본 스크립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기존 스크립트를 지운 후에 제가 보내드린 리플 예언지표 스크립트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위에 화살표를 눌러서 차트에 넣기를 적용시키면 이렇게 지표가 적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리플 예언지표 무료 공유 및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통해 모바일로 시청 중이라면 링크 클릭 시 자동으로 생성되는 문자 전송, PC로 시청 중이시라면 링크 클릭 후 구독자 단독 이벤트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무료로 리플 예언 지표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